조선의 명재상 이항복의 새옹지마 이야기. 조선 중기의 명재상 이항복은 어려서부터 총명했지만 젊은 시절 큰 시련을 겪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가난 속에서 공부해야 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학문에 정진했다. 결국 과거 시험에 합격해 관직에 올랐다. 그러나 정적들의 모함으로 유배를 가게 된다. 모든 것을 잃은 듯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이 시기를 학문을 깊이 연구하는 기회로 삼았다. 후에 다시 중앙정계로 돌아와 임진왜란 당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나라를 지키는 데 큰 공헌을 했다. 만약 그가 억울한 유배를 낙담하며 허송세월했다면 이후의 영광을 맞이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의 삶은 새옹지마의 전형적인 사례로 인생의 시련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가져올 수 있음을 보여준다. 지금 겪는 어려움이 더 큰 성공의 밑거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묵묵히 걸어가세요.